전기차 도장의 안전한 해결 방안. 전기차 시장 성장으로 도장 기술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도장은 외관 개선을 넘어 성능과 안전에 영향을 미치는 핵심 요소입니다. 현재 도장 기술은 발전 중이나 여전히 개선 여지가 있습니다. 도장은 차체 보호, 에너지 효율 향상, 그리고 안전성 확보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기차는 내연기관차와 다릅니다. 도장 공정은 각 특성과 요구에 맞춰 최적 방법을 찾아 품질과 생산성을 높여야 합니다. 새로운 기술과 장비 도입으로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지속적인 개선으로 공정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기차 도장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전기차 도장 과정의 안전 문제는 도장 벗겨짐, 화학물질 노출, 정전기 및 전기안전 문제로 나뉘며 이는 작업자와 소비자의 안전을 위협합니다. 전기차는 차체바닥에 고전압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하며 이 배터리는 열에 약한 민감한 전자부품입니다. 지금까지의 자동차 도장 공정은 60도에서 많게는 80도까지 가열한 뒤 30분에서 1시간가량 건조하는 방식이 일반적입니다. 고온은 전기차 배터리 내부의 화학적 반응을 유발하고 화재나 폭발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는 어느 정도 온도까지 안전할까요? 15도에서 25도까지 배터리가 안정적으로 작동하는 권장 온도입니다. 35도 이상, 배터리 내부의 화학 반응이 빨라지고 불안정해지기 시작합니다. 50도 이상, 내부 압력 상승, 셀 팽창, 누액, 폭발 등 심각한 위험이 발생할 수 있어 절대 가열금지 온도로 분류됩니다. 정부 공식자료 환경부 KC 62133 안전기준에서도 명확히 언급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사고가 있었나요? 국내 공업사에서 전기차 도장 후 배터리 경고등이 점등된 사례가 다수 보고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GM 볼트 EV 모델이 도장 후 충전하는 동안 배터리 이상 경고를 나타낸 사례가 있었습니다. 일부 보험사는 전기차 도장 시 별도의 위험관리 기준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도색해야 안전할까요? 도장 공정의 방식 자체를 바꾸어야 합니다. 기존 방식, 차량 전체를 고온으로 가열하여 배터리의 직접적인 열 전달, LED 저온 경화 시스템, 30도에서 35도 전후의 낮은 온도에서 빠른 건조 가능, 전문 공업사 네트워크, 기술교육을 통한 LED 저온 공업사 확대, 차량 전체가 아닌 필요 부위만 선택적으로 건조, 국소 건조 적용, 열 축적 시간 최소화로 배터리 온도 상승 방지, 건조 시간 단축. 도장 전 후에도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작업 전 차량의 배터리 충전 상태를 20% 이하로 낮추세요. 충전량이 높을수록 셀 반응성이 높아지고 발열 위험이 커집니다. 배터리 주변에는 단열재 또는 열차단 커버를 설치하여 열전달을 막아야 합니다. 실시간 배터리 온도 체크, 열화상 카메라나 센서를 활용해 작업 중에도 실시간으로 배터리 온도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기차 전용 설비 도입, 기존 고온 도장 부스는 사용을 자제하고 LED 시스템처럼 전기차 전용 설비 도입을 고려해야 합니다. 제도적 기준이 시급하게 필요합니다. 전기차 도장의 안전성 향상을 위해서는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산업계, 학계, 연구기관, 정부, 그리고 소비자가 함께 참여하는 종합적인 접근이 요구됩니다.
정부는 전기차를 위한 도장 가이드라인을 마련해야 합니다. 환경부와 산업부는 전기차 배터리 온도 관리 기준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공업사와 도장 기술자들을 대상으로 LED 저온 도장 기술 교육을 확대해야 합니다. 전기차 도장은 기존 방식으로는 위험하며 도장 기술이 전기차에 맞춰 변화해야 합니다. LED 저온 경화 시스템은 화재와 폭발을 예방하는 안전기술로 도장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는 혁신적 방법입니다. 지금이 전기차 도장 공정을 변화시킬 시점이며 열처리를 빛처리로 대체하면 탄소와 에너지를 각각 99.9% 줄일 수 있어 넷 제로 목표에 부합합니다. 전기차 도장의 안전성 확보는 지속가능한 전기차 산업 발전의 핵심입니다.